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최신 정보로 업데이트하십시오. 미스터트롯 부산 콘서트를 마친 김희재가 희랑에게 감사를 전했다. 지난 이일 김희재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부산에서 만난 모든 희랑님들 열심히 응원해주고 반겨주셔서 마음속 깊이 큰 감동 받았어요. 부산에서 희랑이 제게 선물한 감동 절대 잊지 않을게요. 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에서 김희재는 자신의 얼굴이 나온 버스 정류장 광고판 앞에서 포즈를 취하고 있다. 이어 김희재는 너무너무 고맙고 나도 억수로 사랑한데이 희랑이라고 감사와 사랑을 표현했다. 삼십일일과 일일 양일간 진행된 부산 콘서트에서 김희재는 파워풀한 댄스와 함께 돌리더 꽃을 든 남자를 완벽하게 소화해내며 넘치는 끼를 발산했다. 이어 군복무를 했던 용호동을 언급하며 부산은 제이의 고향이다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자신을 용호동이 낳은 스타라고 소개해 큰 호응을 얻었다. 한편 김희재는 현역 아이돌과 견주어도 손색이 없는 댄스 실력과 흔들림 없는 가창력과 유니크한 음색으로 차세대 한류 스타로 주목받고 있다. 메시지와 함께 부산에 설치된 자신의 전광판에서 촬영한 사진도 게재했다. 사진 속 김희재는 희재야 억수로 사랑한데이라고 쓰여있는 문구 앞에서 하트 모양을 그리는 포즈를 취했다. 그는 부산에서 희랑이 제게 선물한 감동 절대 잊지 않겠다. 너무 고맙고 나도 억수로 사랑한데이라고 화답했다. 김희재는 지난달 삼십일부터 십일월 일일까지 부산 벡스코에서 미스터트롯 토북 전국 투어 콘서트를 펼쳤다. 임영웅, 영탁, 정동원, 이찬원, 장민호 등 티비조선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출연 가수들과 무대를 꾸몄다. 미스터트롯 토북 콘서트는 부산에 이어 광주, 서울, 강릉, 인천, 청주, 고양, 수원 등에서 개최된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